홍공 후짜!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Grammar Stage Plus 2에 저는 가이드 영상을 맡고 있는 홍공쌤입니다. Unit 14 되겠고요. Swimming is fun. 자, 뭔가가 재밌다는 건데 수영이죠, 그죠? 수영. 수영이란 단어는 사실은 swim, 수영하다라는 동작에서 사실 빌려왔죠, 그죠? 그냥 빌려오면 수영하다라는 뜻이 될 것 같아서 끝에다가 뭔가 좀 장치를 했습니다. 살짝 바꿔서 활용을 해서 수영이라는 걸 이제 만든 거죠. 이와 같이 이렇게 동사에서 빌려와 가지고 뭐뭐 하는 것 이렇게 만드는 거 이제 동명사라고 하고요. 이것도 역시 주어, 보어, 목적어 자리에 맞춰서 흔히 말하는 이제 우리 은는 이가 을를 이다 이렇게 붙이면 된다. 그래서 to부정사의 명사적용법에서 자리를 하는 거랑 똑같은 원리다 라고 이렇게 우리 아이들한테 알려주시면 부담이 없어요. 그래서 gerunds 동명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동사에다가 ing 붙이죠. 명사로 보통 이제 사용이 되어질 수 있고요. 딱, 딱 보이네요. 그죠? 주어 자리 비동사 앞이니까 이야기 쓰는 것은 이렇게 되죠. 그죠? 내 직업은 이야기를 쓰는 것이다. 보어 자리고 나는 이야기 쓰는 것을 좋아한다. 이런 식으로 세 가지 예시가 일단 대표적으로 나왔습니다. 조금 더 들어가 볼게요. 일단 주어하고 보어입니다. 주어 자리는 보면 일반적으로 동명사가 아니라 그냥 문장입니다. 짐의 가장 좋아하는 활동은 baking, 이제 제빵하는 것이다 돼 있잖아요. 그죠? 자, 근데 이렇게 baking을 주어로 이렇게 왔습니다. 이때는 제빵하는 것은 is Jim's hobby, 짐의 취미이다. 이런 식으로 동명사가 주어에 이렇게 왔죠. 그래서 chores are not easy. 어떤 집안일, 허드렛일 이런 것들은 쉽지 않다. 그래서 doing chores. 그래서 이런 일들을 하는 것은 그렇죠. 주어 자리였죠. stressful, 스트레스 받는다. 됐습니다. 자, 그리고 항상 이제 단수 형태를 이제 취한다라고 돼 있죠. 그죠? 그래서 Ben's job is arresting criminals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복수로 있는 것 같지만 그렇죠. arresting, 그렇죠. 체포하는 것 단수로 보고 이렇게 갑니다. 나는 블로거이다 돼 있고요. 역시나 is posting on my blog. 블로그에다가 포스팅하는 게 내 취미다. 이런 식으로 비동사 다음에 네, 이 보어로 이렇게 쓰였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일단 보어 자리 쓰였고, 그렇죠? 항상 이제 단수 형태를 취한다라는 거. 요건 이제 주어 자리 보면 baking 다음에 is 오고 doing chores, chores s 붙었지만 doing이 있으니까 is 이렇게 쓴다라는 거로 이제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 포인트는 나중에 이제 어법 문제, 중학교를 가든 뭘 하든 이런 쪽에서도 많이 등장하니까 baking 다음에 is, doing chores 다음에 특히 조심해야겠죠.
are를 선택할 수 있겠지만 doing이 핵심이기 때문에 is를 쓴다 라는 거 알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은 보어, 주어, 그리고 주어 할 때는 이렇게 단수 형태 하는 거 주지시켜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다음에 목적어. 목적어. 을을이죠, 그죠? 케이트는 시작했다. 작은 사업을 운영하는 것을. 그렇죠? 그는 미아는 피합니다. Drinking sugary drinks. 그래서 뭔가 좀 당류가 들어있는 단 거 있죠? 음료수를 마시는 것을 피합니다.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또 이제 동사 다음에 ing, 즉 그 동명사를 이렇게 목적어로 취했는데 저번에 우리 to부정사 할 때는 to부정사만 또 취하는 동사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두 개가 양대 산맥입니다. 그래서 이런 친구들, 자, 즐기는 거죠, 그죠? 즐기거나 이제 연습하는 거, 그렇죠? 뭔가를 좀 쭉 지속적으로 하는 거. 요럴 게 아니면 싫어하거나 피하거나 끝내거나 멈추거나 그만두거나, 그래서 약간 즐기거나 피하거나 요런 맥락으로 아이들한테 그래도 좀 암기를 하도록 하면 훨씬 더 좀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건 저번에 나왔었죠? 호불호하고 네, 시작 동사는 두 개 다 이렇게 선호한다라는 거. 그래서 요 두 개 큰 덩어리를 이렇게 구분해서 보면 외울 게 좀 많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즐기는 거, 그렇죠? 계속 뭔가를 하거나 연습하는 것들 주로 이제 ing를 다 취한다라는 거. 이거 하나하나 외운다기보다는 이렇게 거시적으로 묶어서 외우게 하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동명사 뭐뭐 하는 것이라고 쓰이고 역시 to부정사 명사적용법이랑 같은 맥락이죠. 그래서 이렇게 주어, 보어 되고 그 다음에 목적어 자리 역시 와서 을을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들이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아이들이 좀 덜 스트레스 받게 이제 배우도록 하고 둘 다 취하는 것들은 그죠? 호불호하고 시작 동사가 있다. 이렇게 덩어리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유닛 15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홍공 후창!